오늘 말씀은 시편 99편입니다. 1절부터 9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다스리시니 만민이 떨 것이요 여호와께서 그룹 사이에 좌정하시니 땅이 흔들릴 것이로다. 시온에 계시는 여호와는 위대하시고 모든 민족보다 높으시도다. 주의 크고 두려운 이름을 찬송할지니 그는 거룩하심이로다. 능력 있는 왕은 정의를 사랑하느니라. 주께서 공의를 견고하게 세우시고 주께서 야곱에게 정의와 공의를 행하시나이다. 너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높여 그의 발등상 앞에서 경배할지어다. 그는 거룩하시도다. 그의 제사장들 중에는 모세와 아론이 있고 그의 이름을 부르는 자들 중에는 사무엘이 있도다. 그들이 여호와께 간구하여 응답하셨도다. 여호와께서 구름 기둥 가운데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니 그들은 그가 그들에게 주신 증거와 율례를 지켰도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여, 주께서는 그들에게 응답하셨고 그들의 행한 대로 갚기는 하셨으나 그들을 용서하신 하나님이시니라. 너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높이고 그 성산에서 예배할지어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은 거룩하심이로다. 아멘. 경건한 예배를 회복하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독교 강요를 지은 캘빈은 진리를 아주 간단하게 설명을 하는데요. 하나님의 계시, 하나님에 대한 정보, 이것은 신비요, 비밀이요, 은혜입니다. 이 하나님의 계시가 우리 가운데 내려오고 그 하나님의 계시의 실체가 되신 예수님을 믿으면 예수님과 연합되고 머리 되신 예수님의 통치를 받게 되고 예수님이 주시는 모든 것을 누리게 됩니다. 그러면 예수님과 연합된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나님과의 교제를 맛보고 경건의 예배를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경건한 삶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하나님의 자녀라면 반드시 경건의 예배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예배 속에서 모든 은혜를 맛보고 누리고 확신하게 됩니다. 그리고 경건한 삶의 열매를 가지고 경건한 예배의 자리에 나와서 우리 하나님을 높여 찬송, 존귀, 영광을 높여드리는 것이 우리의 의무인 것입니다. 경건한 예배와 경건한 삶으로 예수님을 높여 찬양하라. 95편부터 100편까지는 신정시입니다. 하나님의 주권적인 통치를 찬양하는 시입니다. 세상을 공의로 통치하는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찬양하라고 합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그룹 사이에 좌정하셔서 만국을 통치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언약궤 그룹 사이에 임재하셔서 통치하십니다.
참 언약궤이신 예수님께서 우리 안에 들어오셔서 말씀과 성령으로 통치하십니다. 예수님의 말씀과 성령의 조명으로 우리 안에서 감화감동 주시고 인도해 주십니다. 그분은 모든 민족의 신보다 위대한 참 왕이라고 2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거룩하신 예수님, 크고 두려운 그 이름을 찬양하라고 합니다. 예수의 이름, 구원의 이름, 생명의 이름은 매순간 부르며 높여 찬양할 때 영원한 안식과 평강을 지금 여기서부터 누리게 됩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그분의 달콤함을 매순간 누리게 된다고 칼빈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정의와 공의로 통치하는 참 언약궤, 참왕 예수님을 찬양하라. 참왕은 자신의 존재를 주어서 자신의 본질을 나누어 주어서 백성들을 먹이고 입히는 왕입니다. 정의와 공의로 통치하는 왕입니다. 반대로 가짜 왕들은 예수님을 백성들을 이용하고 백성들의 살과 피를 뜯어먹는 독재자들입니다. 참 능력의 왕은 정의와 공의를 세워서 백성들에게 평강을 주는 왕이십니다. 그 왕은 여호와 하나님 앞에 발등상, 하돔 라글라, 언약궤, 여러 가지로 해석이 되는데요. 언약궤로 해석하는 것이 가장 좋다고 생각됩니다. 그 하나님 앞에 발등상으로서 언약궤, 바로 참 언약궤이신 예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을 십자가의 죽음으로 참왕이 되게 하시고 우주적 왕으로 세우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대리적인 속죄, 대리적인 물음을 하시고 또 대리적 순종을 통해서 율법을 성취하셔서 그 의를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고 경배하고 사랑하는 자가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그의 거룩하심을 노래하며 감사하는 자들이 영생을 누리는 자들입니다. 모든 일을 예수 이름으로 하는 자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자녀들입니다. 예수님만이 우리의 참왕이시고 우리의 참 하나님이십니다. 세 번째로 죄사함의 자비를 베푸는 참 중보자, 참 제사장이신 예수님께 예배하라. 구약의 참 제사장의 역할을 감당한 세 사람이 나오는데 바로 모세, 아론, 사무엘입니다. 모든 백성들의 제사장이 되어 기도하니 하나님께서 응답하셨다고 6절에 말씀합니다. 그들에게 주어진 증거와 율례를 지킴으로 응답해 주셨습니다. 그들을 통하여 허물 많고 반역하는 백성들을 용서하셨습니다. 그렇게 참 모세로, 참 아론으로, 참 사무엘로 오신 예수님의 중보와 제사를 통해서 하나님은 죄 용서를 하시고 영광을 받으십니다. 예수님의 제사와 중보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은 우리를 의롭다 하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십니다. 예수님 제사장, 대리적 제사, 자신이 제사가 되어서 제물이 되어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시켜 주시고 중보기도 해 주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예수님께 예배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참 경건은 바로 경건한 예배입니다. 참 신자는 경건한 예배와 경건한 삶의 열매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오는 자녀들이고 하나님께 찬송과 존귀와 영광을 돌리는 자들입니다. 요한복음 15장 4절 5절 보시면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나는 포도나무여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예수님과 연합되어서 예수님의 말씀과 성령의 조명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는 경건한 예배를 드리고 경건한 삶으로 열매를 맺어서 우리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자녀들이 바로 우리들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경건한 예배가 회복되게 해주시옵소서. 예배가 무너져가고 예배가 소홀히 되고 무시되고 있는 이 시대에 다시 예배가 회복이 되고 경건한 예배가 서게 되고 경건한 삶의 열매를 가지고 경건한 예배 자리에 나오는 자녀들이 많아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성령께서 감화 감동 조명해 주셔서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는 저희 예수목장교회와 우리 교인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